안녕하세요. 세린이 꼬물장실의 김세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걸 미리 만들어놨는데 보실래요? 지금 TV예요. 이게 어디에 들어갔는지 궁금하시죠? 봐봐요. 또 여기 이거 무게예요. 침대예요. 이거는 뭔지 바로 아실 것 같아요. 이 소파인데 이게 지금 살 집이 없어가지고 집을 일단 만들어놨어요. 예를 들어서 요 몰랑이를 뽑아서 가지고 놀아요. 요 몰랑이가 딸기 몰랑이거든요. 딸기 몰랑이가 침대에서 누워서 자고 이렇게 자고 여기서 딱 앉아서 TV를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건 딸기 몰랑 라떼집이라고 지을 거예요. 라떼는 왜 들어갔냐면 그냥 묻지 마세요. 제가 한 건. 이게 그리고 잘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원하는 위치로 계속 바꿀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얘가 원래 이렇게 보이시나? 보이세요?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놀 수 있는 건데 봐요. 이렇게 해서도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여기 TV, 쇼. <coughs> 잠깐만 죄송해요. 여기 침대가 보이시나요? 이게 미니어처 소품이라 크게 보이는 거예요. 미니어처는 작게 보이지만 이게 오늘 제가 킨더조이 같은 거 아시죠? 킨더조이 같은 거에서 뽑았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요. 코도 움직여요, 심지어. 그리고 또 제가 저번에는 포켓몬 서랍을 아예 그냥 놀이터로 만들었었거든요. 요즘 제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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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구름다리입니다. 이게 원래 누구 건지 아시는 분? 맞아요. 장수랑 몰랑이 건데 오늘은 딸기 몰랑이가 좀 가지고 놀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. 구름다리 잘하시는 분 계실까요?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얘 뭔지 딱 봐도 알 것 같죠? 미끄럼틀이에요. 쭉쭉쭉쭉 올라가서 슈. <laughs> 이게 약간 천자섬주로 만들어서 그런지 여기에 이게 어떻게 섞었냐면 망한 색을 이렇게 흰색 천사점주로 섞으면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약간 핑크색이 섞여진 시소인데 제가 잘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해서 귀엽지 않아요? 여기까지가 이제 놀이터 파트였고, 그런 다음 집 파트 갈게요. 자, 여기는 지금 제가 꺼낸 건 몰랑이 집인데, 다 올려줄게요, 일단. 자, 제가 그럼 몰랑이 친구들 한명 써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! 6마리의 몰랑이가 총 있는데요. 원래는 요 딸기 몰랑 빼고 원래 저기에 사는 몰랑이들이었어요. 그러면 집을 다 알려줄게요. 첫 번째로 제가 만든 피자인데 이것도 요 천사점토로 만들었어요. 이게 엄마가 제일 잘 만들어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노릇노릇하지 않아요, 약간. 그리고 이거는 물감을 칠해서 만든 거고, 요 방석 만들 때 요 테두리들은 제가 아크릴 물감을 섞어서 했어요. 이거는 제가 연필깎이로 식탁을 만들었거든요. 이거 그래서 연필깎이도 돌돌돌돌 할 수 있어요. 이건 제가 직접 클레이로 만든 식탁. 이거는 연필꽂이랑 사물함이에요. 귀엽지 않아요? 여기 연필도 진짜 빼져요, 여러분. 여기에서 스케치북은 없는데 나중에 만들어 보려고요. 그래서 했습니다. 이건 연필 꽂이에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원래는 요 고양이 자리였어요. 근데 얘가 안 맞아가지고 그냥 얘로 했어요. 그리고 사물함을 보시면 뒤쪽도 완전히 다 색깔로 해놓고 안쪽도 제가 다 칠해놨습니다. 보이시나요? 죄송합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저기요? 잘 보이시죠? 네, 됐어요. 그런 다음에 제일 어려워했던 건데 이게 뭐냐면 카페트예요. 일반 분들은 이거 잘 못 만드시겠는데 제가 이걸 쪽집게로 막 집어서 했거든요. 근데 이 테두리 부분들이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막 갈라진 거 보이세요? 이렇게 해버렸어요. 이게 제일 엄마가 잘 만들었대요. 그런 다음에 하트 파츠인데 이건 굴러다니려고 했어요. 이거는 제가 미니어처 만들기 했을 때 쓰고 남았던 미피 인형. 이건 FAO라는 회사에서 만든 건가 봐요. 이것도 가지고 있고, 향수, 이것도 미니어처 만들기에 남아서 사용했던 거예요. 얘도 미니어처 만들기에서 사용했던 거. 얘는 뭐 그냥 쪼가리. 집 안 내부를 소개합니다.
짜라라라. 위에 보시면 막대기도 있고 몰랑이 스티커도 붙여져 있어요. 왜냐면 몰랑이 집이니까. 그래서 오늘은 이 몰랑이 집을 인테리어를 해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보면 좀 이렇게 막 굴러 떨어지고 막 난리도 아닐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구석을 잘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어볼까요? 첫 번째로 요 사물함을 넣어줄게요. 두 번째로는 뭔가 지지해줄 게 필요해서 지금 사물함 넣었거든요. 여기에 클레이 식탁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클레이 식탁. 이게 주황색인데 밑쪽은 빨간색이에요. 클레이 식탁을 넣어줄게요. 아, 클레이 식탁 안 될까? 요 연필깎이 식탁을 넣어줄게요. 그런 다음에 요 연필깎이를 잘 넣어줄게요. 색상에 따라 연필깎이 색상에 따라. 그런 다음에 카페트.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죠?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요 카페트. 요런 식탁도 지금 내가 대충 요 보이시나? 요렇게 꾸몄어요. 혹시 여기 여수초 다니시는 분 계실까요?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든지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밥 먹자.
그리고 피자도 얼른 얼른 식탁에 올려놓지 않고 그냥 바닥에 올려놓을게요. 그런 다음 이제 딱딱한 소품들을 넣어줄게요.
밥 먹자.
그런 다음에 잠깐만.
김세린. 아니, 끄세요.
이렇게. 그런 다음도 나머지도 다 배치해줄게요. 그러면 2부에서 만나요. 안녕!